센터를 위해서 기도하기 시작한 것은 사 년 전이고요. 그 어린 우리 아이가 장학금 받고 십일조 오 불을 하나님 앞에 시드 머니로 드렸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그때는 막연히 기도를 했지만 하나님께서 이제 구체화시켜 주신 것은 바로 작년이었습니다. COVID로 인해서 이제 굉장히 어려웠잖아요. 교회도 어렵고 또 선교비도 어, 깎이고, 예, 또 예배도 중단되고 그런 상황 속에서 어, 우리가 그 렌트를 해서 사용한 건물 그쪽의 주인들이 팔월에 재계약을 하자고 그래가지고 재계약을 하려고 했는데 렌트비를 또 올렸어요. 그래서 어, 그때 이제 팔월부터 구체적으로 더 기도를 해서 하나님 주시든지 안 그러면 우리 렌트비를 낼 상황이 안 됩니다. 그렇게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쪽으로 또 응답을 주셨어요. 그래서 어, 반드시 이 COVID 지나가기 전에 하나님 주시겠다 그런 확신을 갖고 어떤 분은 병원에 계시는데 어, 암, 대장암 이렇게 삼 기인데 병원에 입원해 계시는데 그 기도 소식을 듣고 어, 본인이 모아둔 그 헌금을 이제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어떤 분은 하루 종일 세탁소에서 바느질을 하세요. 그 바느질을 해가지고 모아서 이렇게 보내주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주식을 샀는데 주식 갑자기 올랐어요. 작년 일 년 동안에. 그러니까 그 가운데서 십일조를 보냈는데 십일조가 만 불이나 돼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그것을 보내고 또 어떤 분은 또 주식이 망했어요. 주식이 이제 망했는데 자기가 깨닫고 더 이상 하면 안 되겠다. 그렇게 해서 그 돈을 빼가지고 또 일부를 하나님 앞에 드리고 그리고 많은 교회들이 오셔서 어, 도와주셨습니다. 아, 개인적으로 오셔서도 이렇게 어, 시간 도네이션을 많이 해주셨습니다. 그런 분들이 예, 함께 해주셨기 때문에 땀과 수고가 있었기 때문에 이 센터가 아, 완공이 될 수 있었습니다.
이 지역사회에 꼭 빛과 소금이 되는 그런 센터가 되기를 위해서 지금 기도하고 있습니다. 건물이 중요한 건 아니거든요. 그래서 저희 어, 유스 칼리지 학생들한테 제가 늘 강조하는 것이 선교사로 헌신해라. 우리 청소년들 가운데서 이제 선교사가 네 명이 지금까지 나왔는데 앞으로 열두 명을 만드는 거예요. 만약 후원하는 교회가 없으면 이 건물을 팔아서라도 우리가 다 여기 선교지에 나가서 후원하겠다. 그들의 민족들이 살고 있는 라오스, 캄보디아, 미얀마, 중국, 베트남 그곳에 가서 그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면 그분들이 그 주변에 또 소수민족들에게.